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잠언 기자는 아이들에게 마음에 관련된 내용을 가르치는데요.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일 뿐만 아니라 그 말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을 당부합니다. 쉽게 말해 자신의 가르침이 아닌 다른 것에 한눈을 팔지 말라는 것이죠. 또한 잠언 기자는 자신의 말에 시선을 집중하는 것이 생명이 되고 온 육체의 건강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은 무조건 건강하다라는 결과가 나올 수 있고, 이렇게 해석해서 받아들인다면 고통을 당했던 욥이나 육체의 가시를 안고 살았던 바울, 또 그 외에 여러 성경 인물들이 당했던 고통에 대한 내용이 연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잠언 기자의 말에 시선을 집중하는 것이 건강을 지킬 수 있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릴 수 있는 평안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의 스트레스를 줄여준다라는 차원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잠언 기자는 마음을 잘 지켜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생명의 근원이 마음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 마음이라는 단어의 원어의 의미는 심장인데요. 고대 유대인들은 심장이 인간의 모든 행동을 조절하는 중심 기관이자 사람의 지, 정, 의가 분출되는 샘으로 여겼습니다. 즉 마음을 잘 지킨다는 것은 단순히 감정을 잘 조절한다라는 수준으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이성, 그리고 감정, 그리고 행동 등 인간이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마음을 잘 지켜야 된다는 것은 내 삶의 모든 것을 잘 지켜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렇게 마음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잠언 기자는 왜곡된 말은 없애고 타인을 속이는 말을 입에서 멀리 할 것을 당부하며 항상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가 있어야 하고 언제나 악으로부터 떨어질 것을 가르칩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등장하는 마음이라는 단어는 인간의 이성과 감정과 행동 모든 것을 포함하는 단어인데요. 사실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단어의 의미와 매우 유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공유해 주신 속성은 다른 창조물에게는 공유되지 않은 속성이죠. 즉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셨던 이성과 감정 그리고 의지를 유일하게 공유받은 존재가 사람입니다. 즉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잘 지니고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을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공유적 속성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던 이유는 삼위 하나님이 서로 간에 주고받는 강력한 사랑의 관계에 인간을 초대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굳이 인간에게 영광을 받으시려고 인간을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 자체로 영광스러우시죠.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지 이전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을 충만하게 누릴 수 있지라는 고민이 우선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잠언은 단순히 인생을 멋대로 사는 아이들에게 잔소리하는 아비의 훈계 묶음집이라기보단 아이들을 너무나 사랑하는 아버지가 자신의 사랑을 아이들에게 표현하는 사랑의 내용입니다. 이 사랑의 표현을 항상 외우고 귀를 기울이고 시선을 두고 있을 때 우리의 영혼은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아름다운 형상의 모습을 회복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온전한 신앙으로 하나님의 가르침을 잔소리로 여기지 않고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여겨 그 사랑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지킬 것이 있으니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된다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 정, 의 모든 삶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임을 우리가 다시금 기억합니다. 항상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 수 있고 그것을 따르는 것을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